안녕하세요, 체아입니다. 오늘 할 콘텐츠 바로 new 컨텐츠를 갖고 왔는데, 이게 제가 지금 원래 스킨이 아니라 creeper죠. 실제로 아이고, 여기 멀리 가서 하자. 아휴, 큰일 난다. 펑 터져요. 제가 지금 크리에이티브 모드라서 여기 터졌죠. 그래서 오늘 뭘 할 거냐, 여기 공급기가 있죠. 여기서 여기 안에다가 뭐 아홉 개를 다 꽉꽉 채워서 넣고 세 개만 뽑아서 그 세 개를 creeper인 상태로 구해올 거예요. 이게 다른 몬스터 몹들로도 변할 수 있어서 다 돌아가면서 해볼 겁니다. 자, 그러면 처음이니까 쉽게. 철강 어딨냐?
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
됐어. 아, 모아보니까 진짜 쉬워 보이는걸? 아이고. 자, 그럼 뽑습니다! 첫 번째는, 오, 철강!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둘, 용암. 오, 좋아. 오, 양조기 빼고 다 좋았어. 자, 그러면, 아이고. 그럼 나온 게, 철광석. 안 나와, 펜이. 펜이 안 나오네. 그러면, 철광석. 그리고, redstone 블록. 그리고 또, 양조기. 이 색이죠. 그러면 저도 크리에이티브로 바꾸고, 아이고. 아유, 크리에이티브로 바꾸래. 서바이벌로 바꾸고, 그리고 또, 얘가 터지면 죽기 때문에, gamerule keep, inventory true, 됐어. 자, 두 시간도 영으로 바꾸고, 오케이, 가자. 크리퍼 손이 왜 이리 거슬리지? 방금 진짜 백섭, 아, 백섭! 오케이. 아, 진짜 백섭, 아, 짜증나. 야, 백섭 왜 이리 걸려?
야, 이 백섭! 에이, 백섭 개자식아! 됐어. 사과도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야 되나? 몰라, 그냥 가. 피라미드에 있겠지. 여긴 잘 캐지네. 전화번호가 문제였어. 야, 근데 뭘 했다고 피 달았어. 나무도 안 했는데 아직. 아, 잠깐만. 이걸로 하면 안 되잖아. 아저씨가. 야, 안 비켜? <laughs> 너 두고 봐. 내가 너 죽일 거야, 씨. 야, 백섭. 됐어. 오, 먹었어. <laughs> 오, 먹었어. 헤이, 한우들. 저 새끼 튀었네? 오늘따라 왜 이리 빠르게 느껴지지? 어, 어디 갔어? 여기 있네. 어! 아, 달걀 필요 없는데. 한우, 유놈. 됐어. 이제 사막을 찾아서 떠나볼까?
이십 분 후.
안녕, 얘들아. 아, 몬스터로 변했으면은 안 건드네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가자. 윙. 아. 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가자, 가자. 엔피씨 마을이 어디 있을까? <laughs>
A few moments later.
근데 왜 이러고 있니? 어, 죽였네. 고마워, 등등아. 어, 엔피씨 마을! 엔피씨 마을! 으. 야, 스켈레톤 안 돼. 여긴 내가 털 거야.
여기는 없고, 음, 여기 뭐 있니? 상점이네. 뭐 세 개만 챙겨가겠습니다. 여기도 뭐 어떤 거 없니? 없네, 없네. 와, 가뒀어. <laughs> 와, 가뒀어. 주민들 똑똑한데? 난 너 안 건드릴 거야. 내가 미안해, 꺼져줘, 제발. 아, 왜 저래? 안녕. 안녕. 밖에 엔더맨이 미쳐 날뛰고 있어서. 아이씨, 깜짝이야, 뭐야. 너들이 고도. 너가 또 주민 괴롭히고 있니? 큰일 날 뻔했다. 뭐야. <laughs> 와, 엔더맨 갇혔어? 음, 여긴 딱히 뭐 없어 보이네. 에. 아, 크기를 보면 양조기가 있을만한데? 아씨. 개푸악스이네요. 양조기가 없어요. 너 언제까지 갇혀있을래? 쟤랑 눈 마주치면 안 돼. 음, 여기 왜 또 스켈레톤의 유품이. 방금 미친 엔더맨을 봤는데. 진짜네. 아씨, 보여. 난 너 안 건드렸어! 난 너 안 건드렸어. 왜 자꾸 이쪽으로 오는 거야? 난 너 안 건드렸어. 제발 꺼져주세요, 나한테서. 아까 잠깐 눈 마주친 것 때문에 그래? 어, 사라졌어, 사라졌어. 좋아, 좋아. 다시 엔피씨 마을을 찾아서 떠나볼까? 음.
A few moments later.
음, 여기도 없으면 때려칠 거야. 엔피씨 마을 찾기가 너무 힘들어요. 텅텅 비었구나. 여기 제발 있어줄래? <laughs> 이제 땅굴로 내려가야지. 음, 더 둘러보고. 안녕? 음, 음, 별게 없구나, 여기. 텅텅 비었네. 으, 아파. 뭐지, 이건? 안녕? 오, 다이아! 오! 뜻밖의 이름. 넌 없니? 없네. 이제, 철광석이랑, 뭐지? 철광석이랑 레드, redstone 블럭만 남았네. 내려가자, 이제. 이거보다 다 쓰고. 쟤는 위험해. 쟤는 많이 위험해. 안녕? 안녕, 친구들. 횃불 받고 다니는 크리퍼 처음 보니? 없네. 저쪽에 엔더맨도 있기 때문에 눈을 깔고 다녀야겠어. 안녕? 우리 친구야. 야, 미친 철 왜 이리 안 나오냐? 철이 이렇게 보기 힘든 거였니? 오, 철! 됐다. 이렇게 철광석 됐고, 이제 redstone만 캐면 돼. 위험해. <laughs> 위험해. 불길한 걸 봐버렸어요.
저기 또 있네. redstone만 캐면 되는데. 어이, 그게 어디 있을까? Redstone! 어, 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어, 어려. 몇 개야? 오, 딱 아홉 개야, 딱 아홉 개야. 오, 막판에 운 좋았어, 막판에만. 어, 또 있네. 오, 또 아홉 개야. 우, 우, 힘들었어. 아, 아. 자, 이렇게 세 개 전부 구했습니다. 양조기, 철광석, redstone 블록까지 세 개 다 했고, 아, 너무 힘들었습니다. 아, 오늘 진짜 운이 없다는 걸 제대로 증명했어요. 아, 진짜 엔피씨 마을 찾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였나? 아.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잘 보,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 그럼 안녕! 안녕!